사봉. <laughs> 눈이 찌부가 돼. 오늘의 아침밥. 사보도 고생했네.
음.
어떤 건 되게 잘 나왔는데 어떤 건 또 잘 모르겠고.
음.
다니안 고생했어. 오랜만에 집에 깨끗한 모습. 사부씨 고생하셨어요. 가베가베.
네. 이게 다이어트 제품도 좀 도움이 되긴 하는데 엄연히 다르거든.
음. 음.
음. 약간 저당 초코볼?
음.
그거 엄청 튀어가지고.
저 초코볼?
음.
아, 그래?
내가 이제 두 번 테스트 해보진 않았는데 그건 그렇다.
음. 내가 먹어야겠네. 다행이네. 먹을 게 있어서.
많진 않아 근데.
음.
그래도 가끔 빵, 파스타 이런 거 먹을 수 있어서 좋아. 원래도 그냥 먹어도 그렇게 튀는 음식은 아닌데 호밀 먹으면 거의 뭐 공복이랑 비슷해.
음, 음,
<laughs> 아침 공복. 나 찰리의 초콜릿 공장이잖아. <laughs> 아침 공복 되면 한 뭐 백십 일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?
음, 음.
이거 먹으면 그쯤 나와.
근데 아까 진짜 힘- 걷는데 힘들었어.
응? 힘들었냐고?
응.
아니, 그렇게까지 힘들진 않았고.
오르막 올라갈까?
힘들지. 근데 그거는 내가 홀몸이었어도 그 정도 오르막은 헉헉대면서 올라갔을 것 같긴 해.
어, 그런가?
응. 방구 나오는 거 아니야?
괜찮아.
그래도 코어 좀 있다?
아, 있어야지.
그게 되네?
아.
제가 지금 이 불닭볶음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이게 안 될 것 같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호밀면으로 한번 try를 해보겠습니다. 과연 괜찮을까?
저 소스에도 당이 어마어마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, 내 진짜 애기 낳으면 진짜 아, 너무 웃겼잖아. 이제 정기적으로 산부인과 선생님이랑 만남을 가지잖아요. 질 초음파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내 허벅다리에 멍 자국들을 이제 보셨나 봐요. 그래서 아, 너무 안쓰럽다고 갑자기 막 공감을 막 시작해 주시는 거죠. 난 어디다 맞아요? 너무 먹고 싶은 거 많을 텐데 너무 안타깝다. 진짜 너무 안쓰러워 죽겠어. 막 이러시는 거예요. <laughs> 원래 그런, 그런 느낌의 의사 선생님이 아니셨는데 저도 뭔가 그런 뭔가 하소연 리액션 같은 걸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막 저 임신 끝나면 꼭 엽떡 먹을 거예요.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랬더니 선생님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그건 안 돼요. 다른 데서 인생의 즐거움을 찾으세요. 너무 냉정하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<laughs> 남편이랑 나랑 너무 당황해가지고 아, <laughs> 네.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<laughs> 경고를 하셨습니다. 내가 그걸, 그런 걸 먹으면 아기가 잘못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못 먹는 건데 내가 혈당 스파이크를 처먹고 기절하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진짜 떡, 엽, 엽떡볶이 꼭 먹고 싶어. 진짜 한 입만. 한 입 먹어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나 진짜 임신 전에는 엽떡을 달고 살았는데 이렇게 못 먹을 날이 올 줄은 몰랐어요. 심지어는 평생 못 먹을 수도 있다 생각하니까 진짜 너무 우울하잖아. 먹고 싶다. 아, 지-, 진짜 개맛없게 생겼다. 어떡하냐. <laughs> 소스가 전혀 스며들지 않는 것 같아. 어떡해? 임산부용 불닭볶음면 완성! 유! 이거는 일단 저당 마요네즈입니다. 맛이 있으려나 모르겠네. 일단 먹기 전에 인슐린을 한번 맞을게요. 꼬물이가 좀 불편했나? 갑자기 이거 놓으니까 꼬물이가 울렁 움직였어. 배에 놓다가 아기가 찔리지 않을까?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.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그런 일은 없대요. 그런 일은 없다고 합니다. 예. 자, 뭐 볼까? 한번 볼까? 맛이 나쁘지 않아요. 좀 기묘해. 조금 기묘하지만 먹을만하다. 근데 진짜 불닭볶음면 너무 먹고 싶은데 면이 너무 걱정된다. 그만 한번 try 해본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맛이 너무 기묘해. <laughs> 어떤 맛이냐면 이탈리아 사람이 게스트하우스나 에어비앤비를 하는데 어떤 한국 사람 불닭 소스를 놔두고 간 거야. 검색해보니까 겁나 매운 거래. 근데 소스만 있는 거지. 어? 이걸로 한번 파스타를 끓여볼까? 자기 나름대로 만들었어. 그런 맛? 먹다 보니까 맛있다. 치즈가 괜찮게 나와야 될 텐데. 아, 치즈 까니까 귀신같이 알고 오는 거 봐. 아, 진짜 김사부. 이쁘게 먹어, 이쁘게. 자, 나 진짜로 괴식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? 난 음식에서 원칙이 깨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내가 괴식을 먹고 있다. 임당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다. 내가 봤을 때 키포인트는 이걸 먹고 내가 혈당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. 혈당이 오르면 재미도 없는 거야. 자, 이만큼 좀 되겠지?
감사합니다. 일단 안 튀었네.
음. 골라보도록 합시다. 에, 이것 좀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고등어면 괜찮지 않을까? 일단 표시해봐.
어, 열다섯 개 넘을 것 같아.
<laughs> 아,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너무 괴로워 보여. 아, 너무 웃겨.